이 새끼 왜 가만히 있지? 한번 좁혀보겠어.
형님 AR 있음?
어, 잠깐만, 여기 발소리. Kill.
저기 있다. Nice shot.
사망.
기절?
사망. 바로 사망.
바로?
더 있음, 더 있음.
몇 층에?
4층. Help, help. 더 있음. 3층에 더 있음.
갑니다.
존나 많어, 존나 많어.
뭐야, 밑에 있어. 씨발 미친.
All kill?
일단 아니야, 기절이야, 기절이야. 기절 사망이야.
75방향에 더 있음.
어, 봤음 봤음.
한 대 히트. 기절.
Nice nice.
Headshot.
저 새끼 세 번째 기절이다.
쟤 꿈틀댄다, 막.
온다, 온다, 온다.
한 대. 네.
Kill.
오케이, nice. 카구팔 long shot 되게 약하네 의외로.
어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여기다, 여기다. 우리 앞에, 우리 앞에. 아!
존나 많아, 존나 많아.
오나 해줘, 갔다.
연막 연막 연막.
얘 한 명 계단에서 고립돼 있다.
잡음 하나, 잡음 하나, 잡음. 내가 이쪽으로 오면 안 되겠다. 샷. 근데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원 우리 쪽이에요. 자기장 우리 쪽임.
All 컷. 온다, 애들.
이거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.
오, nice.
자기장 우리 쪽임.
저기 있다, 저기 나 봤음 쟤.
기절. 하나 남음. 아니, 두 명 남음.
아직 MS 안 써보신 거.
Last 하나.
저기 하나 있어. 저기.